춤추고픔이 소름처럼 돋는데 결국은 중앙 무대에서 춤을 추지 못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노름마치, 노름을 마치게 하는 최고의 꾼이에요. 그래서 노름마치라고 불러요. 요즘 말로 예능 종결자죠. 그런 고수를 찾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직장을 그만두게 됐습니다. 부모도 울고 다 그런 거죠. 또 직장 그만둘 때 우아하게 또 사직서를 써야 될 거 아닙니까? 한 번 피맛을 본 들짐승은 다시는 집짐승이 될 수 없습니다. 이러면서 써서 경상도 고성으로 간 거예요. 왜? 거기는 춤이 좋으니까. 호남은 소리가 좋습니다. 영남은 춤이 좋아서 옛날부터 호남은 소리요, 영남은 춤이라 그래요. 호남 사람들 정말 소리도 좋고 소리를 좋아합니다. 오죽이 소리를 좋아하냐면 호남 사람들은 자다가 뭐만 부슬거려도 벌떡 일어나요. 뭔 소리요 그래요. 영남 사람들은 춤을 좋아해요. 얼마나 춤을 좋아하는지 세상에 침을 뱉고도 춤을 뱉었다 그래요. 그래서 고성으로 내려간 거예요. 고성에서 춤, 거기에서 고성군 마암면 도전리의 개발골이라는 마을에서 직접 살면서 이제 춤에 대한 연구를 하게 된 거예요. 개발골은 마을이 개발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10가구 이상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왜? 개발이 10개밖에 안 되니까. 내가 11번째 가구였어요. 그리고 동네 개들의 희망이 됐어요. 촌동네에 사람이 없어서 개들이 짖을 일이 없어서 올 복날은 못 넘기는 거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밤늦게 돌아다니니까 개들이 목젖이 붙도록 짖고 어딜 갔느냐? 고성, 통영, 남해, 거제를 뒤지고 다닌 거예요. 바로 이 춤을 잘 췄던 최고의 명무가 한 분이 계셨습니다. 바로 이분이에요. 허종복이라는 분인데 제가 만난 사람 중에서는 최고의 명무였고 저를 가장 가슴 아프게 만든 명무십니다. 제가 늘 물어봤습니다. 선생님 언제 명무전 안 가시나? 부를 기다. 부를 기다. 불렀어요. 단 한 번.
돌아가실 때까지 단 한 번 불렀는데 그것은 춤꾼으로 부른 게 아니라 악사로 부른 거예요. 내가 내려갔을 때 이미 돌아가시고 계시는 중이었는데 한 번 부른 무대가 자기가 동네 선배 한 사람을 춤을 가르쳐줬어요. 그 사람이 그 춤을 배워서 전국 노인 장기자랑대회에 나가갖고 1등을 했어요. 서울에서 기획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이 묻혀있는 명문 줄 알고 그 사람을 초청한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분은 북을 치러 간 거죠. 제가 우연히 그 광경을 보러 가서 봤어요. 처음에는 너무 반가워서 선생님 출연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그랬더니 표정이 어둡더라고. 무대에서 일평생을 춤을 췄는데 일평생을 서보고 싶었던 무대가 바로 저긴데 자기가 나가서 팔 한 번만 들면 박수가 쏟아질 텐데 북만 치는 거죠. 이렇게. 춤추고픔이 소름처럼 돋는데 결국은 중앙 무대에서 춤을 추지 못하시고 돌아가셨어요. 떠나야 되겠다. 다시 서울로 올라가서 기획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저런 초야에 묻힌 명인이 슬픈 일을 당하지 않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분 때문에 그 해가 95년이었으니까 딱 20년이 됐네요. 아무것도 없어서 춤이 되는 거지. 원래는 이 글자가 춤춘다는 뜻이었어요. 사람들이 자꾸 없다라는 뜻으로 쓰니까 이 아래에 있는 점 4개가 불화자예요. 불화자 대신 이거 어그러질 천자 오른발 왼발 이래서 어그러지게 있는 이 모습을 천자를 붙여서 새로운 춤춘다는 글자를 만들고, 원래 춤춘다는 글자였던 무자는 사람들이 쓰는 용례대로 없다라는 뜻으로 쓰이게 된 거죠. 왜 그랬을까? 왜 춤춘다는 말을 없다라고 썼을까? 알 수는 없지만 아마도 춤의 예술의 궁극은 이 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쯤 되니 제가 44살이 됐더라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여러분이 질문을 하면 받으시게 되는 책을 쓰게 된 거죠. 저는 전통의 기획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어쩌면은 전통 공연을 한 번도 돈 주고 보지 않은 죄인들일 겁니다. 저는 전통 공연이 재미없는 거 충분히 다 이해합니다. 왜? 손님 없는 데서 공연했으니까. 손님 없는 데 춤추는 사람들이 미친 사람들이지.
저는 명인들의 춤을 보고 싶었어요. 그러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손님을 꽉 채워야 돼. 그래야 춤추다 딱 하다가 얼씨구 추임새가 뭘 알아듣네? 그때부터 기술이 나오는 거지. 손님이 없으면 기술이 안 나오는 거지. 어느 날 내가 좋아서 미쳤던 일을 하고 났더니 작가가 돼 있더라고요. 내가 이것을 바라는 꿈도 전혀 없었는데, 그리고 어느 날 사업가가 돼 있더라고요. 창업, 저는 창업을 한 적 없습니다만은 흥행을 하면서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이거는 서울 놀이마당 야외에서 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극장에서 한 거예요. 언제 했느냐? 그렇게 94년도에 했던 이 할머니 95년도에 인간문화재가 됐어요. 제가 이 할머니를 데리고 일주일간 장기 공연을 하기로 했어요. 500석 극장에서. 그래서 계약을 해놓고 아차, 500석 극장 전통으로 단 하루 채우기도 힘든데 일주일간을 채워야 되는 거예요. 명인 김유감 포스터를 만들어 놓고 손톱을 밤마다 깨물어서 이렇게 어떻게 하면 손님이 오게 할 것인가. 딱 10일을 남겨두고 밑에 있는 애들이 이거 하실 겁니까? 포기하실 겁니까? 포기하면 다 날리는 거죠, 돈은. 극장 대관료부터 다 날리는 거죠. 딱 10일 남겨두고 중대한 결단을 했죠. 야, 제목을 바꾸자. 명인 김유감은 본 제목이고 부제를 제목처럼 크게 쓰자. 부제의 이름, 공연도 보고 점도 치고. 개떼같이 왔어요. 개떼같이. 와서 살아남는 거죠. 늘 생각하죠, 공연할 때. 이번 공연은 망할 것 같아. 아, 이번은 아니야. 내가 미쳤지. 하지만 죽도록 노력하는 거죠. 중요한 거, 늘 그날 외에는 내일이 없어야 돼요. 그리고 연출하고 뭐 선글라스 끼고 뭐하고 뭐 저는 뭐 지금 충분히 그래도 돼요. 손 하나 까딱하면 다 움직일 거예요, 애들이. 지금도 늘 가방에 찌라시가 있어요. 언제든지 주겠다는 일념으로. 그러는 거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일을 가르쳐 드릴 수는 없죠, 당연히. 하지만 어떤 일이든지 미쳐라? 뭐. 근데 이런 날들이 오더라고요. 제가 여러분께 이야기할 수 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는 전통의 연출가인데 여러분들은 전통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실까? 당연히 재미없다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재미없어요. 손님 없는. 전 이야기할 수 있어요. 제 공연은 재미있어요.
그런데 제가 제 재미를 하나를 보기 위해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고수가 누군지에 대해서는 알게 된 거죠. 1. 말 하나가 틀린 사람들이에요. 여러분이 마주하고 여러분이 만나야 될 세계에 어떠한 고수가 있을 것인가. 내가 고수가 아니면 고수는 알아보는 눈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런 눈을 분명히 가지시게 될 거예요. 저에게는 10년 터울로 한자 한자 오더니 사무가 되었고, 이 사무에 사무친 삶을 살면서 이것이 보고 싶어서 지금껏 최고의 마이너리그 전통에서 솔직히 흥행으로는 한 번도 실패해 본 적이 없는, 전통을 해서 집을 사서 살았다라고 하면 그건 참 우리 업계에서는 그런 겁니다. 그리고 저 자신은 그 속에서 인문학도 발견하고 문장의 해법을 터득해서 나름 작가도 되었습니다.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글자가 할까요? 여러분들은 또 어떤 눈으로 여러분 세계의 고수들을 살피고 살아야 될까요? 여러분들한테도 그런 정말 좋은 눈들이 분명히 가지시고 계실 거고, 가진 자기 자신을 잘 발견하셨으면 합니다. 전통 연출가로 마지막 이야기. 저는 전통, 제가 본 전통은 전통 캐캐 묵은 것이 아니라 켜켜이 묵힌 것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